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서울 지역 물리 과목에 응시해서 합격한 수강생입니다. 저는 정승현 선생님 강의를 3월부터 11월 패키지를 직강으로 끊어서 다녔고요. 저는 총 2년간의 수험 생활을 했습니다. 초수 때는 타 강사의 타 학원의 강의를 1년 동안 직강으로 들었고, 올해는 1년 정승현 선생님 강의 직강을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강의를 들으면서 어떻게 정승현 선생님 강의를 활용하고 어떤 공부 방향으로 1년을 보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연간 전체 공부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1년 동안 전체 공부 방향은 본인한테 맞는 공부 스타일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이제 인강보다는 직강이 더 잘 맞았고, 그 이유는 직강을 들으면은 주별로 딱딱 맞게 진도를 나갈 수가 있고, 또 금요일 수업 이후에 주간 테스트를 보면서 강제로 조금 복습을 할 수 있었다는 게 제가 직강을 들은 이유입니다. 그리고 1년 동안 승현쌤이 직강생에게는 이제 연락처를 드려가지고 저는 1년 동안 승현쌤에게 많이 의지를 하면서 멘탈 관리도 함께 받을 수 있었어서 저는 이제 수험 기간에 계속 인강을 들었다면 노량진 직강을 한 번쯤은 듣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직강, 인강뿐만 아니라 본인이 암기 위주인지 이해 위주의 공부를 하는지에 대해서 찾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해가 잘 안 되면은 풀이를 정형화해서 거의 외우다시피 막판에는 계속 그렇게 공부를 했고요. 저는 이제 혼자 공부하냐 스터디를 하는 게 더 맞냐 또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모든 문제집을 다 풀 수가 없기 때문에 문제풀이 방향에서는 스터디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직강에 와서 직강생들과 스터디를 했었고요. 그래도 저는 스터디 때는 문제풀이만 거의 위주로 하고 개념 공부 같은 경우는 혼자 습득을 하고 이해를 하는 과정이 꼭 필요했기 때문에 주로 혼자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직강의 장점으로는 좀 강제로 복습을 계속 해야 한다는 장점이 있어서 진도를 밀리지 않고 1년 동안 쭉 따라갈 수 있었다는 점이 있었고요. 그리고 수강을 하면서 수강생을 항상 보잖아요. 그래서 늘 긴장하고 경쟁자들이 항상 같이 있기 때문에 늘 공부하는 분위기를 1년 동안 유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제가 물리 전공이 이제 80점 중에 56점이 물리 문제를 차지하기 때문에 물리 공부를 가장 1년 동안 많이 했는데요. 승현쌤 강의가 이제 전공 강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승현쌤 강의에서 어떤 점을 잘 활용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승현쌤이 강의 도중에 좀 잔소리처럼 들릴 수 있어도 뭔가 실전 팁이나 공부 팁 같은 거를 이렇게 툭툭 던져주시는 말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제 물리 임용은 만점을 위한 시험이 아니다. 그리고 모의고사가 들어가면은 직접 저희 답안지를 채점을 하시기 때문에 아예 모르면은 이제 어려운 문항은 찍기라도 해서 내라라는 말을 계속해서 하셨어요. 1년 동안. 근데 이런 말을 하실 때 다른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 생각을 좀 유념해서 시험장에서 이 말을 떠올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올해 시험에서 굉장히 저한테는 생소한 문제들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이 문제가 올해 B형이었나? 그 문제였는데 제가 이 문제는 이 문제만 1시간 반을 줘도 풀 수 없겠다는 판단을 시험장에서 하고 이제 답안지를 비웠었는데 아예 텅 비워서 내기가 조금 그래서 승현쌤이 해주신 말을 떠올리면서 아예 모르면 정말 찍기라도 해라 해서 이제 주관식임에도 불구하고 아예 답을 찍어서 냈어요. 그런데 이제 그게 정답이더라고요. 그래서 1점을 가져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임용시험은 1점, 2점 차이로 굉장히 크게 갈리는 시험이니까 꼭 선생님이 말씀을 하시는 그 중간중간 팁을 머릿속에 계속 넣으시고 시험장에서 그걸 무조건 떠올려야 당황스러운 문제를 만났을 때 잘 풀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제 팁으로 선생님이 이제 킬러 문항이 항상 한 문제가 나올 거다. 절대로 다 풀 수가 없다. 그리고 길이가 굉장히 긴 문항이나 당황스러운 문항은 의외로 쉽게 풀린다는 말씀을 굉장히 자주 하셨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번 시험에서 이 감쇄 진동에 관한 문항을 봤을 때 제가 1년 동안 단 한 번도 감쇄 진동 파트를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예 보지를 않았는데 이 문제가 나와버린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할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이게 2점짜리도 아니고 4점이기 때문에 최대한 풀려고 접근을 했는데 이제 시험장에서 뭔가 길이가 긴 문항은 자료를 적극 활용해서 의외로 쉽게 풀릴 수 있다라는 그 승현쌤 말씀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설마 이게 맞겠어 하면서 이 자료에 그냥 위에 주어진 한글로 쓰여져 있는 거 그림 전부 무시하고 위에 있는 그 식을 밑에 자료에 그냥 대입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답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문제에서 거의 3점을 가져갈 수 있었어요. 아예 1년 동안 공부를 안 한 파트임에도 불구하고 그 실전 팁만 딱 떠올려서 마지막에 계속 풀면서 잘 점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승현쌤이 항상 말씀하시는 것 중에 이제 이런 저러한 이유로 올해 내가 가르치는 것 외에 파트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대비를 조금이라도 해놔라고 항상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승현쌤이 가르치지 않은 파트 중에 이제 부력 파트가 있었는데 유체역학 파트가 있었는데요. 저는 시험 직전에 그래도 나올 수 있다라는 그 승현쌤 말을 생각을 해서 이제 제가 이거는 정리를 따로 한 자료를 받은 건데요. 이 자료를 떠올리면서 베르누이 정리까지 외워서 들어가가지고 이 문제를 정답을 맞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전 시험과 관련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를 체득을 하시고 시험장에서 반드시 떠올려야 그게 실전에서 시험 점수를 높게 받을 수 있는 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승현쌤의 강의는 이제 문제풀이 위주의 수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한 강의마다 올해 라그랑지안 구름운동, 라그랑지안 용수철 이런 식으로 유형화가 각 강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유형화 된 거를 더 세부적으로 나눠서 저만의 유형화 파일을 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시험 직전에 만들어서 이 파일을 다 프린트해서 시험장에 이것만 들고 갔는데요. 이제 보시면 역학에서 마찰력 방향, 제가 자주 헷갈리는 거를 아예 유형 대표 그림으로 넣어서 유형화해서 마찰력 방향, 물체의 물체 문제, 도르래 문제는 이렇게 푼다 해서 저만의 메커니즘을 좀 만들어서 승현쌤 문제를 위주로 갖다 놓고 이 문제는 이렇게 접근한다, 이 문제 이렇게 접근한다라고 전부 유형을 유형화했습니다. 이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리고 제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모의고사 점수에 연연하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직강을 다녔다 보니까 모의고사를 보면 전체 등수, 과목별 역학 등수, 전자기학 등수 등이 계속 나왔었어요, 매주. 근데 저는 시험 마지막 모의고사, 시험 전 마지막 모의고사까지 등수와 점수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직강이 50명 정도였었는데 그때 항상 20등대 아니면 30등대까지 한 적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매주마다 조금 멘탈이 힘들었는데요. 그때마다 승현쌤한테 연락해서 이 파트가 약하다, 어떡하냐라고 계속 도움을 요청을 했었고, 이 모의고사 등수가 사실 높고 점수가 높을수록 합격의 확률을 높여주는 것은 맞지만 그것이 절대적인 합격을 보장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해요. 저는 시험장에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은 케이스인데요. 평소에는 정말 택도 없는 점수를 항상 받았었어요. 그래서 모의고사 점수를 받아도 승현쌤이 주시는 분석 자료를 본인의 취약점에 활용만 하시고 절대로 등수나 점수에 연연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과교론에서 도움을 받은 파트가 있습니다. 승현쌤이 여름에 실험 특강을 진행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렇게 길지 않은 강의이고 저는 이 실험 특강은 따로 왔다 갔다 하는 시간 때문에 인강으로 수강을 했었습니다. 과교론 특강을 수강을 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과교론 특강을 한 경험이 승현쌤이 처음이라서 정리가 안 됐다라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왜냐면은 제 그 이후로는 그 과교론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제 기출을 전부 계속 해독을 돌리면서 풀게 되는데 시중에 과교론 교재에 나와 있는 답이나 제가 생각하는 답이나 다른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답과 답에서 조금 더 물리적인 해석을 추가해서 답을 알려주셨어요. 기출풀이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는 답보다 조금 더 정확하고 이게 더 점수에 더 정답에 가깝겠다라는 답이 많이 나왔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오답을 고치는 데 많이 도움이 되었고, 그리고 승현쌤이 그 맨 과교론 강의 자료 맨 앞에 이렇게 표로 지금까지 어떤 실험이 기출이 되었는지라고 나와 있는 표가 항상 있어요. 과교론은 이제 기출이 최근에 된 것이 다시 나올 확률은 조금 적기 때문에 저는 이 표를 보면서 아, 올해는 뭐가 뭐가 나오겠다, 이 파트를 집중해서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저 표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실험 지역에 관한 얘기인데요. 서울을 비롯해서 대구나 다른 지역에서 이제 2차가 실험을 보는 지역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이 실험 2차 준비를 하면서도 이 자료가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 강의를 수강을 하고 한 번도 복습을 하지 않다가 1차 시험 직전에 한번 펼쳐보고 2차 시험 때도 딱 한 번 살펴봤어요. 어떤 면에서 도움이 됐냐면 실험을 하다가 사실 교과서 실험 내용은 저희가 1차 시험 준비하는 내용과 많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이질적이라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실험을 할 때 이게 왜 안 되는지, 이게 왜 어떤 원리로 이렇게 실험이 설계됐는지를 모를 수가 있는데, 그 답이 제가 여기 혹시 있을까 해서 실험 특강 자료를 펼쳤는데 여기에 답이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왜냐하면 여기에 물리적인 해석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 실험 특강이 개인적으로 실험 지역을 응시한 사람으로서 2차 때 도움이 되었다는 말을 추가적으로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과교로는 이제 객관식 기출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느꼈어요. 저는 올해 과학교육론 문제에서 거의 당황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객관식을 기출을 분석을 해서 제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던 것이 거의 전부 나왔기 때문이에요. 왼쪽이 09년도 객관식 4번 문제고 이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작년 이제 2년 전공 B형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거의 그대로 자료가 나왔죠. 그리고 저도 왼쪽에도 이제 09년 객관식 11번 문제인데 오른쪽에 이번에 전공 A형에서 7번에 나왔던 문제예요. 거의 그대로 갖고 왔다고 생각을 해도 무방할 정도로 이제 테마가 반복이 돼요. 그리고 저는 왜 객관식 기출을 분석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냐면 왼쪽에 이제 2010년도 객관식 문제가 있고 오른쪽에 18년도 전공 B형 문제가 있어요. 이것도 완벽히 거의 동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제 그동안 기출이 됐던 걸 주관식 따로 객관식 따로 풀어본 결과 객관식에 있는 게 주관식에 그대로 나왔다는 거를 이제 이러한 자료로 알 수가 있었어서 객관식 기출을 반드시 봐야겠다. 물론 주관식 기출도 중요합니다만 객관식 기출을 분석을 해서 그동안 기출되었던 거를 좀 빼고 나머지 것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면 시험장에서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었습니다. 제가 1년 동안 승현쌤 강의를 들으면서 승현쌤이 문제 위주로 수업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문제도 거의 시험 날까지 중요한 파트는 거의 6회독을 하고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문제를 주시는 문제를 완벽히 이해하고 문제를 보자마자 바로 들어갈 수 있을 정도까지 경지가 되어야 고득점으로 사실 합격을 할 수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임용 시험이 굉장히 공부량도 너무 많고 다른 사람과 경쟁을 해야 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1년간의 수험 기간이 너무 힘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본인이 선택한 선생님의 강의를 정하고 꾸준히 1년 동안 따라가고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제가 얻을 수 있는 것만 얻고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하면은 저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